폐차맨! 자, 오늘 또 폐차장에 지금 달려왔는데 진짜 깨끗한 차가 한 대 들어왔다 해가지고 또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. 자, 좋은 물건은 놓치면 안 되죠. 예, 좋은 물건, 예, 딱 매입해 놨다가 또 부품을 찾을 때 또 팔아먹어야 되니까, 예, 놓치면 안 됩니다. 예, 다른 사람한테 뺏기기 전에 또 제가 어, 총알같이 달려왔습니다. 자, 와이에프 소나타인데 상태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더워도 해야 되는 슬픈 이 현실. 아, 짜잔. 와, 와이에프 소나타 구형 모델이죠. 지금 한번 보세요. 상태가, 오, 장기스 같은 거 조금 있는데, 어, 휀다, 범퍼, 그리고 본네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운전석 휀다 이렇게 보시면, 예, 상태가 조금 안 보인 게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도어, 예, 도어 상태, 어, 전도어는 약간 요 도색 상태가 조금 안 좋아 보입니다. 자, 운전석 후도어 어, 깨끗하고요. 어, 뒤쪽으로 가시면, 자, 후범퍼, 그 다음에 후미등, 트렁크 이렇게 보이는데, 자, 살짝 살짝 뭐 기스 같은 게 살짝 있어요. 자, 차가 아무래도 연식이 있으니까 어, 기스 같은 게 뭐 없으면 좀 이상하겠죠. 물론 뭐 깨끗하게 관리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. 이 정도 상태면 양호하죠. 자, 나름, 예, 관리가 잘 된 차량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쭉 보시면 음, 조수석 후도어가 이렇게, 아이고, 어디 뭐 지나가면서 긁힌 것 같네요. 여기 이렇게 쑥 들어가 가지고 기스 났는데 아마 터치로 이렇게 페인트를 발라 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타이어는 보니까 어, 새 걸로 한번 갈은 것 같아요. 자, 한국 타이어 어, 새 걸로 한 번씩 갈았고, 연식이 어, 이십일 년식이네요. 이십일 년식. 어, 이 간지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자, 앞쪽도 마찬가지로 어, 네 개 세트로 같이 교환한 것 같습니다. 자, 쪽을 한번 보실게요. 제가 이제 저 부속을 살려는 게 이쪽입니다. 이쪽 앞방. 예, 우리가 보통 사고 나면 이쪽 부분이 사고 제일 많이 나죠. 라이트하고 범퍼하고 어, 후드, 본네트, 그 다음에 이렇게 전판, 그 다음에 안에 보면 라지에타 콘덴서, 이런 식으로 많이 부셔지기 때문에 제가 제일 많이 찾는 부속을 또 제가 어, 아도를 찍어 가지고 소나타로 가겠습니다. 자, 자, 이거 깨끗하죠? 어, 이거 라이트 지금 새거 꽂아놨습니다. 새거. 자, 모비스, 예, 스티커 딱 붙어있는 새거. 자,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자, 라이트 이것만 갈아놔도 차가 달라 보입니다. 요즘 뿌연 라이트 진짜 많죠. 자, 그 뿌연 라이트가 어, 차의 이미지를 다 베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새 것 같은, 예, 중고 헤드라이트를 꽂아 주시면 차가 완전히 달라 보여요. 자, 요 라이트도 따로 각개로 판매가 가능하니 어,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범퍼 깨끗하죠. 자, 검정색 범퍼, 예, 필요하신 분 또 연락 주세요. 자, 이거는 바로 장착해서, 예, 달고 다녔어도 됩니다. 도색을 새로 했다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죠. 자, 어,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습니다. 자, 도색비 빠지겠죠. 저는 부속값만 받기 때문에 도색비가 많이 절약이 될 겁니다. 자, 조수석 휀다 마찬가지로 깨끗하죠. 자, 조수석 휀다까지 아마 도색을 한 게 같아요. 자, 본네트, 본네트도 한번 볼까요? 자, 본네트 한번 광택만 한번 올리면 깨끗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중고치고는 A급에 속하죠. 자, 이 정도면 광택 그냥 한 번만 올려도 새 것처럼 쓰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폐차장에 와이에프가 또 한 대 들어왔다 해가지고 제가 불이 나게 또 달려왔는데, 어, 상상외로 깨끗합니다. 아주 깨끗해서 마음에 들고, 자, 지금부터 제가 또 분해를 해가지고, 예, 또 저희 사무실에 모셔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연락 많이 주세요.